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패밀리세이버센터 소장 이춘근 목사입니다. 올림픽 경기 기억하실 것입니다. 특히 모국인 한국과 영국의 축구 경기 기억하시죠? 마지막 키커가 골을 갈랐을 때 누구나 벌떡 일어나서 환호를 외쳤을 것입니다. 그 기쁨의 환호성 표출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당연히 우리가 흔히 아는 엔돌핀이 나왔겠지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반대의 감정, 그 환호성과 맞먹는 반대의 힘든 감정이 우리 삶을 지배하게 되면은 우리는 대부분 그것을 느끼기보다는 표출하기보다는 숨기고 억누르게 되는 것이 우리의 습관적인 태도일 것입니다. 특히나 수동 공격형으로 나의 분노 표현 방식을 갖고 살았던 분들은 더 이런 상황에 고정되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대해 느끼는 것은 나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데 매우 큰 영향력을 준다는 사실을 꼭 깨달으시면 하는 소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감정을 수동 공격적으로 푸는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속으로 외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맛 좀 봐라. 두고 봐. 내가 분명히 너에게 갚아줄 거야. 또는 그래, 나를 그렇게 무책임한 사람이라고 욕해도 좋아. 그리고서 사고치게 되겠죠. 또는 좋아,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주지. 하지만 당신도 편치 않을 거야. 비참해질걸. 또는 내가 어쨌길래 왜 나한테 그렇게 화를 내는 거야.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속으로는 항상 부글부글 끓어오르게 됩니다. 자, 이런 일들의 바탕은 다 무엇일까요? 바로 제가 몇 주간 계속 나누고 있는 화를 제대로 다루지 못해서 나타내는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습관적인 방식으로 굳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화는 인간 모두가 다시 한번 다뤄가야 할, 훈련해야 할 문제이자 전문화되고 다변화되는 우리 삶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핵심적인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화를 통제하지 못해서 도움이 필요하고 어떤 사람은 화를 묻어버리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특정 상대가 아닌 무고한 사람에게 화를 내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상대와 대면하지 않고 폭식, 음주, 흡연, 과도한 노동으로 혹은 무자비한 자책으로 스스로를 파괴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화가 나도 나지 않은 척 상처나 위협을 주었던 상대를 헐뜯거나 비꼬거나 거리를 두는 식으로 간접적으로 은밀하게 괴롭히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화를 인정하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법을 찾지 못하면 화는 비정상적으로 병들거나 비생산적인 출구를 찾게 됩니다. 화를 우리가 지배하지 못하면 화가 우리의 삶을 지배해서 엉망진창의 삶으로 만들어 가는 것을 우리들은 우리 삶 속에서 많이 느끼게 되지요. 오늘은 자신에게 쌓이고 묻혀둔 화 때문에 스스로 죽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그 자매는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결코 화를 내는 일이 없었습니다. 참 섬김이 좋은 신앙인으로 신앙이 깊은 사람이라고 정평이 나 있는 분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요청에 거부하는 일이 거의 없었지요. 본인의 시간을 쪼개서라도 그들의 요구를 들어줍니다. 하지만 가족 간의 관계에서는 항상 짜증이 난 상태에서 가족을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정작 본인에게는 여러 가지 문제가 현실의 삶 속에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많은 일들을 막바지에 처리하는 나쁜 습관, 라스트 미닛에 한다 그러죠. 그런 습관에 본인도 힘들어합니다. 이유를 모를 육체적인 아픔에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 못하는 습관적인 나쁜 버릇은 아무리 기도하고 끊고자 해도 해결이 안 됩니다. 아내하고 다툼이라도 벌어져 감정이 힘들게 되기라도 하면 거의 그 감정을 풀기 위해 습관적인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으로서 많은 괴로움을 갖고 있습니다. 죄책감을 갖게 되지요. 이렇게 상대의 입장은 지나치게 고려하면서 자신의 입장은 충분히 고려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입장은 좀처럼 고려하지 않고 오직 자기에게만 미친 영향에만 초점을 맞추는 공격적인 사람들에게 끌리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 얘기죠. 그리고 상대에게 가야 할 화를 자신에게 돌려 자신을 자책합니다. 아, 내가 좀 더 똑똑했었더라면, 내가 좀 더 참았었더라면, 내가 좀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었더라면 저 사람이 그렇게 화가 나지 않을 수도 있었을 텐데 라고 말입니다. 이들에겐 문제를 직면하는 너무 많은 두려움이 밑에 깔려 있습니다. 저 깊은 곳에 두려움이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가능한 한 쉽게 문제를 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어떻게든 갈등을 피하고 손쉬운 해결을 하고 싶다는 유혹에 본인들이 쌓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유혹을 포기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내가 참지 뭐, 내가 지지, 나만 조용히 있으면 되지 뭐 라고 스스로에게 하는 말에서 과감하게 벗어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본인은 참았다고 믿었던 화가 소화가 되어 사라지지 않고 더 건강하지 않은 방식으로 빠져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힘들지만 그때그때 다루도록 용기를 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런 행위가 남에게 상처를 안 주는 이쁜 행위가 아니라 오히려 공격적이고 가학적인 행동을 부추긴다는 것을 꼭 깨달으셔야 합니다. 상대를 돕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선택한 비겁한 방법으로 상대의 건강하지 못한 행위를 부추긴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나는 항상 착한 사람으로 모두가 칭찬을 할 때만 가치가 있다는 신념을 포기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어느 만큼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자신의 이기심을 그런 식으로 가장하지 말고 건강한 방식으로 인정하고 다루어 줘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말하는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나를 시작하는 문장으로 가장 간단하게 나의 감정만 전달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지요. 수동적으로 화를 푸는 분들에게 적극적인 표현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처음에는 거울을 보거나 운전하실 때 혼자서 이야기하는 식으로 먼저 계속 익히셔야 됩니다. 이미 지난 일이지만 화가 난 일에 대해서 내가 계속 이런 식으로 대접받으니 굉장히 모욕감이 듭니다. 내 마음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것 같아 많이 서운하군요. 또는 엄마가 피로의 태도를 보니 엄마로서 존중받지 못하는 것 같아 참 실망이 된다 라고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문장은 반드시 짧아야 합니다. 뒤에 당신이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화가 나고 이렇게 붙이기 시작하면 공격적인 성향의 사람들의 또 다른 공격에 쉽게 말하자면 그들의 말발에 치여서 다시는 대면하지 않겠다고 또 다시 숨죽이는 그런 행동을 다시 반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것과 공격적인 것은 다릅니다. 이렇게 자신의 생각과 감정의 주인 노릇을 하실 때 우리의 자존감을 살리고 건강한 자아의식을 세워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감정을 다루는 문제에 궁금한 질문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것은 건강한 관계를 통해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는 중요한 주춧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전문적이고 구체적인 교육과 훈련에 대해 관심을 갖고 나를 세워가는 도전을 끊임없이 하실 때 행복하고 풍성한 신앙생활을 나의 가정에서, 내 교회 공동체에서 누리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